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금진항으로 나왔습니다. 금진항으로 나왔는데요. 카메라를 켜자마자 여기 사장님이 뭘 한 마리 잡아 올리고 계시나. 아, 와, 숭어가 올라왔습니다. 숭어. 황어, 황어인가? 안녕하세요. 황어예요, 숭어요? 아, 황어가 올라왔습니다. 엄청 큰 놈이 올라왔습니다. <laughs> 뭐, 뭐 좀 나오나요? 안 나와요? 어. 자, 뭐가 잘 안 나온다고 합니다. 여기는 심곡항입니다. 자, 심곡항은 정동진에서 예, 부채길을 따라오면 끝나는 지점입니다. 자, 안쪽으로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심곡항이 금진항보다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자, 금진항은, 아, 심곡항은, 자, 산세가 좀 험하고요. 바위들도 삐쭉삐쭉, 예, 튀어나와서 멋있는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빨간 등대고요. 이쪽으로 쭉 낚시들을 하고 계십니다. 자, 밑밥을 갖고 온 양이 엄청납니다. 여기 사장님은 밑밥을 엄청 갖고 오셨네요. 오랫동안 낚시를 하실 것 같습니다. 자, 심곡항은 길지 않아서 짧아서 저 끝까지 가서 보고 오면서 우리 조사님들 뭐 좀 잡으셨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파제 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날씨는 흐려서요 시원하고 낚시하기 좋습니다. 파도도 잔잔합니다. 끝쪽으로 나왔습니다. 끝에 나왔는데요. 저렇게 쭉 낚시들을 하고 계시네요. 아, 여기 사장님은 숭어를 기다리고 계십니다. 자, 여기 사장님도 한분 오셨고요. 숭어는 예, 가까이 안 들어오고 멀리 있다고 하시네요. 자, 학꽁치가 나오긴 나왔네요. 여기 사장님이 한 마리 큰 놈을 한 마리 잡으셨네요. 아, 사이즈 좋습니다.
자, 여기 사장님이 손에 쥐고 계시는데 얼마나 잡으셨나 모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여기 사장님 낚시하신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, 보고도 큰 놈이 하나 올라, 올라오고 있고요. 한 열 마리 정도 잡으신 것 같아요. 매, 사장님 요거 몇 시간 하셨어요? 어, 아침에? 예. 물 들어오면 좀 나오겠네요. 예. 감사합니다. 자, 여기 사장님 한 열 마리 정도 잡으신 것 같아요. 자, 몇 분이 이렇게 쭉 낚시들을 하시는데, 자, 금진항은 테트라포트가 새로 놓여졌고요. 커서 엄청 위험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심곡항이 조금 낫지 않나 싶네요. 자, 파도가 너무 없어도 에, 고기들이 입질이 없다고 하시네요. 아, 한 삼, 사일 전에 여기 사장님께서는 삼, 사일 전에 한 오십 마리 정도 잡아가셨다고 하시네요. 여기도 저번에 왔을 때도 학꽁치가 많이 나왔던 곳입니다. 아마도 예, 좀 물이 좀 들어오고 그러면 좀 낫지 않을까 싶네요. 여기 사장님이 현재 지금 두 마리 잡으셨답니다. 자, 많은 입질은 없고요. 간간히 한두 마리씩 나오는데 좀 기다려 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. 물이 지금 너무 많이 빠졌습니다. 아, 여기 심곡항에서 여기 저기 숭어를 기다리던 사장님이 한 마리 걸었네요. 자, 숭어를 한 마리 거셨습니다. 자, 여기 계신 사장님인데 작다고 버리시네요. 그냥 손맛만 보고 계시네요. 어, 저 숭어는 운이 좋았습니다. <laughs> 자, 지금 시간에는 여기도 계속 전갱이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와서 학꽁치 올라오는 거, 예, 한번 보기는 했습니다. 그러나 현재는 잘 안 올라오고 있습니다.
자, 낚시하시러들 오시기는 합니다. 금진항이 에, 가깝게 있긴 합니다. 그런데 거기는 테트라포트가 너무 크고 위험해서요. 에, 두려움을 에, 많이 타시는 분들은 여기가 조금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고기가 현재는 안 나오더네요. 금진항에는 그래도, 금진항에는 그래도 고기가 좀 나와줬는데 여기선 에, 아직 전혀 안 나오고 있네요. 한 마리만 예, 올라오는 거 한 마리만 보았습니다. 근데 한 열 마리 이상 또 잡으신 분이 있기는 합니다. 그러니까 안 나온다고 말씀드릴 수도 없고 막 폭풍처럼 나온다고 말씀은 못 드리겠고 <laughs> 에, 오후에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예, 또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제가 물, 에, 올라가면 한 속초쯤 올라가면 또 물때가 맞, 에, 맞을 것 같아요. 지금 현재는 강릉권에 있는데, 자, 여기 뭐 한 마리 올라오긴 하는데요. 전갱이 같습니다. 아, 예, 전갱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아, 그나마 떨어졌습니다. 자, 여기 사장님 히트 하시는데 뭐가 오나요? 아, 빈 낚싯대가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낚시 하시는 분들은 예, 꽤 많이 계십니다. 한 열 분 정도 계시는 것 같아요. 그런데 학공치는 아, 올라오는 거 한 마리 보고요. 항어 한 마리 보고요. 숭어 한 마리 보고요. 했습니다. 자, 이상 영상 마무리 하고요. 저는 또 안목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아직 예, 시간대가 아닌 것 같습니다. 안목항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